안녕하세요. 이번 학기에 진로와 직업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을 만나 뵙게 된 정희숙입니다. 반갑습니다. 어, 앞으로 여러분들을 강의를 통해서 만나 뵙게 될 텐데요. 먼저 간단하게 저에 대해서 소개를 드릴까 합니다. 저는 고용노동부 고용센터라는 곳에서 어, 십삼 년 정도 직업상담사로 일을 했었습니다. 음, 돌이켜보면 가장 어리게는 중학교 이 학년 학생부터 또 많게는 팔십구 세 어르신까지 정말 배경도 다양하고 고민도 다양한 그런 분들을 만나온 것 같아요. 제가 주로 담당했던 업무는 취업 지원 업무 그리고 직업 지도와 관련된 업무였는데요. 취업을 하시려면 먼저 어느 쪽으로 취업을 해야 되는지 진로를 선택하고 결정해야 되잖아요. 그런 과정부터 또 적응하고 나중에 직업을 전환하는 그런 전체 과정에서 필요한 개인 상담도 하고 심리검사, 또 집단 상담, 취업 교육, 취업 관련 행사 이런 진행까지를 다 도맡아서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러한 경험들이 바탕이 돼서 지금은 대학생들이나 성인들을 대상으로 해서 진로 설계를 해 나갈 수 있도록 상담과 또 강의로 만나 뵙고 있습니다. 이번 학기에는 여러분과 직업 진로 설계라는 과목으로 함께 하게 되었는데요. 여러분들은 어떤 분들일까 궁금하기도 하고 참 기대되기도 하고 설레기도 합니다. 아, 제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이제 과목 관련한 이야기를 좀 드릴까 하는데요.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노동시장 환경은 과거 한 이십 년 전만과도 비교해도 정말 많이 달라진 것 같아요. 이전에 직업생활을 했던 선배들의 경우에는 음, 그 평생 직장이다라고 할 만큼 어, 한 회사에 들어가면 오랫동안 잊어버리고 종사할 수도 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조직이나 상사에 대해서 충성할 수도 있었고, 또 조직 내에서 경력 관리나 개발을 다 알아서 해주셨고, 그런 것들을 기대하거나 또 누리면서 살 수가 있었죠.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? 네, 맞습니다. 요즘 세상에는 찾아보기도 어렵고 또 기대하기도 어려운 이야기가 돼버렸죠. 오히려 요즘은 누구나 일생에 거쳐서 몇 번 정도는 직업 전환을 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질 정도로 변화와 다양성이라는 특징들이 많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아요.
그러다 보니까 중요하게 된 것이 일에서 일로 넘어갈 수 있도록 그 가능하게 하는 전용적인 기술이 어떤 게 있는가. 그리고 또 있죠. 직업 전환을 반복해야 하니까 심리적인 유연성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해졌죠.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이러한 그 변화와 다양성이 많은 노동, 노동 환경에 살아야 하는 그 우리들로서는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변화되는 환경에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을까? 누군가로부터 전문적인 조력이 필요해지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과목은 여러분들에게 어, 일단 그런 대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자기 자신을 이해하는 방법이나 그리고 자기 자신의 생애 진로, 그 생애 주기에 따라서 어, 설계를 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기초적인 내용들을 어, 서로 그 실질적으로 학습을 해볼까 합니다. 어때요? 기대되시나요? 네, 좋습니다. 그러면 다 같이 먼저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오늘은 삶과 행복의 의미에 대해서 다루고자 합니다. 제가 요새 주변에서 많이 듣는 얘기는 어, 요새 너무 살기 힘들어. 왜 이렇게 나이가 들수록 좀 삶이 편하고 명료해지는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더 어려워지는 거야. 이런 소리를 참 많이 듣습니다. 아, 그렇죠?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나요? 네. 그러면서 우리가 나는 잘 살고 있나? 또 어떻게 사는 게 잘 살아가는 거야? 그런 생각들을 참 많이 하게 되는데요. 삶이란 무엇인가 참 철학적인 주제이고 너무나 크고 어려운 주제이기도 합니다. 그래서 많은 철학자들이 혹은 학자들이 어, 삶과 관련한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들을 연구하고